네, 안녕하세요. 아주경제 영상사진팀 유대기 기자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제55회 대종상 영화제를 다녀왔습니다. 1등으로 갔죠. 아침 8시에 제일 좋은 자리로 갔어요. 제일 좋은 자리가 어디냐면은 계단 맨 끝에 차 내리는 씬, 계단 올라가는 씬, 그리고 정면 클로즈업, 그리고 포토월까지 이렇게 네 포인트를 다 찍을 수 있는 점을 선점을 했어요. 레드카펫 행사가 5시 반부터 했는데요. 그러니까 아침 8시 출근하자마자 회사 잠깐 들려서 부장님께 인사드리고, 그리고 저희 선배한테 선배 저 잠깐 얼른 가서 자리 좀 잡고 오겠습니다 하고 사다리만 얼른 들고 가서 알박기를 하고, 8시, 9시, 10시, 11시, 12시, 1시, 2시, 3시, 4시, 5시 거의 10시간 동안, 정확히 말하면 10시간 동안 있었던 건 아니고 오전에 다른 일정을 하나 마치고 그 다음에 제가 한 12시부터인가? 점심을 얼른 먹고 점심부터 있었으니까 한 5시간 동안 계속 거기만 있었죠. 뻗치기를. 근데 제가 10시간 동안 이렇게 열심히 자리를 지켰어야 되나? 할 정도로 라인업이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엄청 기대했는데 라인업을. 일단 대종상이라는 것 자체가 약간 기자들 사이에서도 좀 말이 많았어요. 과연 누가 올 것인가? 많이 올 것인가? 그리고 유명 배우들이 많이 올 것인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송강호 씨, 설경구 씨, 조인성 씨, 손예진 씨, 그리고 김사랑 씨까지 영화계 인물들이 많이 왔는데요. <laughs> 올해는 AOA 설현 씨, 전종서 씨, 김규리 씨, 진기주 씨, 김다미 씨. 조금 라인업이 약했죠. 시상자가 좀 많이 왔죠. 오히려 수상자들보다. 차라리 이번 레드카펫에 한사랑 씨라도 왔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제가 대신 나왔습니다. 저는 탤런트 겸 가수 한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요번에 좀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레스가 좀 많이 화려하고 또 섹시한 드레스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찍은 장소에서는 좀 view가 좋기는 했는데, 제가 선택한 베스트 드레서는 역시 설현 씨. 청룡영화상이 떠올릴 정도로 예뻤어요. 또 아이 컨택도 많이 해줬고요. 일단 설현 씨가 입은 레드 드레스가 아주 레드카펫하고 아주 잘 어울렸고요. 무엇보다 이쁘시니까.
그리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랐던 거는 배우 김다미 씨. 저는 얼굴이 워낙에 동안이셔가지고 마녀에서도 학생이었죠? 고등학생 역할? 진짜 고등학생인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나이가 있으셨고, <laughs> 있으신 건 좀 이상한데 나이에 비해서 되게 동안이시고 또 드레스를 보니까 의외로 또 반전 몸매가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반했습니다. 괜히 일찍 가가지고 나름 좋은 자리 잡긴 했는데 좋은 자리 잡아봤자 이게 생각보다 라인업이 약하니까 너무 그렇고, 그래서 내년 대종상은 늦게 가게요. 아무튼 내년에는 일찍 안 갈 겁니다.